자, 오늘은 다섯 번째 5차시 물결선을 사용한 꺾은선 그래프를 알 수 있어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사용하는 게 물결선이라는 용어가 나오네요. 네, 물결선. 우리가 물결은 뭐 파도를 친다, 잔잔한 물결이 일어난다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 이러한 물결선을 이용해서 꺾은선 그래프를 나타내서 확인해보는 그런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열기. 형민이는 자신의 몸무게가 어떻게 변하는지 궁금하여 매달 한 달에 한 번씩 몸무게를 재어서 기록했습니다. 형민이의 몸무게 변화를 꺾은선 그래프로 나타내어 봅시다. 6월에는 형민이의 몸무게가 38kg, 7월에는 38.5, 8월에는 38.6, 9월에는 38.8, 10월에는 39.4의 몸무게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활동 1번. 형민이는 몸무게의 변화를 꺾은선 그래프로 나타내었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자, 6월에는 38, 그 다음에 7월에는 38.5죠. 6월에는 38.5에서 38과 여기 보면은 10칸이니까 39, 39와 40이, 여기가 40이죠. 그래서 39와 38 사이에 이렇게 찍혀서 나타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8월에는 38.6, 그리고 38.8, 39.4 이렇게 찍으려고 그러니까 점을 찍으려고 그러면 찍을 수는 있긴 있는데 조금 어렵게 찍었죠. 그렇죠? 자, 질문입니다. 형민이의 몸무게 변화를 뚜렷하게 아주 쉽게 그래프를 보고 알 수 있을까요? 예, 실제로 뚜렷하게 볼 수는 없죠. 변화가 있긴 있는, 아주 미세하게 변화가 있는 걸 알 수 있는데 뚜렷하게 변화가 나타나는 것은 알 수가 없습니다. 예, 몸무게 변화를 뚜렷하게 알 수는 없죠. 아주 미세하게 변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왜 그렇게 생각합니까? 왜 그렇게 뚜렷하게 알 수 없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한 칸에, 눈금 한 칸에 몸무게가 1kg씩 변화를 찍게 돼 있어요. 그렇죠? 한 칸이. 그런데 위에서 보면 형민이의 몸무게는 1kg씩 늘어난 게 아니라 대략 뭐 0.5, 뭐 0.1, 뭐 0.2 이렇게 아주 작게 미세하게 변화가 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세로 눈금이 1kg씩 돼 있으면은 0.1, 0.2 2kg 정도의 변화가 그래프에서는 잘 안 나타난다는 거죠.
예, 선생님이 한번 적어보면은 몸무게가 아주 적게 변화가 되어 세로 눈금이 한 칸이 1kg인데 이 눈금에는 0.1, 0.2 이런 변화가 거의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몸무게의 변화를 뚜렷하게 알 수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형민이의 몸무게가 이렇게 변화를 뚜렷하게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자, 몸무게 변화를 뚜렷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을 살펴보면은요. 자, 여기 그래프 보면은 이만큼의 빈 공간이 너무 많아요. 그쵸? 이런 한 칸 한 칸씩 그리다 보니까 빈 공간이 많고 그래프는 이 위에 몰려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세로 칸이 1kg씩 돼 있기 때문에 38 이상으로 돼 있어서 다 위로 몰린다는 거죠. 그래서 세로 눈금 칸 여기 있는 1kg, 1kg이 아니라 0.1kg 칸으로 자세하게 나누면은 좀 더 표시하기가 편하겠죠. 그래서 이 필요 없는 세로 눈금 칸은 없애는 게 아니라 이렇게 줄여서 이 부분을 줄여서 그리면은 그래프 위에 있는 그래프를 내려오게 그릴 수 있고, 여기 있는 그래프 중에 세로 눈금을 1kg이 아니라 0.1kg으로 좀 더 세분화해서 그리면은 몸무게 변화를 쉽게 나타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